야, 어디 도망가니? 안 보인다죠? 왜 봐? 아, 아이고, 우리 예쁜이 오랜만에 사진 찍어줬어요. 아유, 예뻐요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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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, 놀랬죠? <laughs> 아, 안 하도 안 위험해. 그냥 사진 찍는 거야. 냥냥냥냥냥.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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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<laughs> 왜 도망가니? 응? 응? 알았어, 알았어, 안 할게, 안 할게, 안 할게. 아, 그대로 끄집어냈다. 아, 안녕. 오빠라. 어, 멋있다. 응? 꾸꾸꾸꾸꾸. 응? 응?